저희는 토크쇼 진행을 맡은 정치외교학과 부학생회장 정예나.
학생회장 연동규입니다.
네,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고 저희의 예상보다 정말 많은 질문들이 또 도착을 했잖아요. 네, 역시 청년 세대에 대한 정치의 관심이 정말 결코 낮지 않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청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자리 마련을 위해 노력해주신 장형공 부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
네, 우선은 사전 질문 몇 가지로 토크쇼의 시작을 알려보고자 합니다. 물론 뒤이어서 현장 질의응답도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이번 토크쇼로 대구를 방문하신다는 사실이 기사로 많이 보도되었는데 대구에 직접 오신 소회를 조금 들어보고 싶습니다.
예, 많이 익숙해져 가지고요. 무슨 새삼스럽게 소외 같은 게 없는 날이 많아졌어요. <laughs> 예, 제가 국무총리가 돼서 처음 맞은 여름 휴가를 우리 안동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요. 그 유림의 마을들을 쭉 다녔었죠. 굉장히 몰랐던 걸 많이 알게 됐고요. 특히 역사적으로는 국채보상운동과 228이라고 하는 게 대구를 상징하는 두 개 사건인데 두 개 모두 민간에서 나온 발상이었고 그것이 엄청난 큰 흐름을 이끌어내는 도화선이 됐거든요. 국채보상운동은 경술국치 전에 있었어요. 그것이 경술국치 이후에 항일 독립운동의 씨앗이 되거든요. 228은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주축이 됐지만 4.19까지를 이끌어내잖아요. 늘 그것이 신선해요. 예. 그리고 그냥 국채보상운동뿐만 아니라 일제강점기에 독립유공자가 가장 많이 배출된 곳이 대구 경북이에요. 그런 기계가 어딘가는 지금도 살아서 맥이 뛰고 있을 거다라고 느끼곤 하죠. 네.